Good morning, 에스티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활짝 여는 밝은 날 맑게 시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오늘 생명 허락하신 우리들 오늘도 변함없이 복된 하늘 양식을 달게 받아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을 충만하게 채워주시어 하나님을 아는 기억이 믿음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작과 마침을 온전히 성령님께 의지하옵니다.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에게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믿음의 힘은 기억이다라는 주제로 민수기 십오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일 절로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월요일에 박경숙 전도사님이 십삼 장에서 십사 장까지의 이스라엘의 불순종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어, 삼십팔 년이란 세월을 바란광야에서 뱅뱅 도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그 불신앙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잘 전해주셨어요. 어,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매번 불신앙의 극치를 보이는 이스라엘 일 세대를 보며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의 고통을 함께 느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예, 오늘 본문 말씀 중심으로 어, 믿음의 힘은 기억이다 라는 중요성을 어, 두고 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민수기는 이름 그대로 인구조사의 기록이라는 의미가 맞지만 어, 히브리어 명칭은 광야에서라는 뜻으로 베미드 바르이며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 시내산에서부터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 사십 년 동안의 유랑한 광야의 여정이 우리들에게 더욱더 큰 교훈을 옮겨주는 이야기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민수기는 우리들의 인생과 다를 바가 없음을 늘 깊이 깨닫게 합니다. 아, 이스라엘을 향한 불타는 여호와의 사랑은 이스라엘의 광야 여정 가운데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고 하나님의 거룩을 지키셨습니다. 네, 민수기라는 광야에서는 결국 피 뿌림의 제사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피 뿌림의 여정이었고, 모세를 통해 그렇게 설명하고 전달하고 심어주며 정결법과 정결제사라는 예배의 가장 중요한 짐승제사는 또한 자신을 대신한 양과 염소가 속죄물의 피뿌림이었거늘 인간의 욕구는 선하게 참지 못하고 감사함을 망각해버리는 그 불순종과 반역으로 결국 사십 년을 피를 보지 않고는 갈 수가 없었던 피 뿌리며 삼십팔 년을 돌았던 광야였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측면으로는 어, 불순종과 부정으로 정결하게 회복하는 치료법 또는 구제법으로도 어, 보여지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공급하심과 인도하심은 오직 믿음, 믿음으로 전진하느냐, 불신앙으로 방황하고 죽느냐라는 두 측면을 보여줌으로써 어, 민수기는 즉 광야에서는 이스라엘의 실패를 보는 반면교사였다는 교훈이 담겨 있음을 또한 진지하게 받아들여 봅니다. 어, 만큼 저는 오늘 본문이 특히 와 닿았던 것입니다. 사십일 절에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려고, 얘 되려고라는 말에 사실 저는 <laughs> 울컥 시선이 멈췄습니다. 복으로 시작한 시편 일 편 뒤에 음, 복으로 끝나는 시편 이 편의 메시아 예언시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 찬양시이지만 어, 주를 영접한 모든 자들에게 들리는 어, 이 편 칠 절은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낳으시고 영원한 생명이요 기업이 되어 주신다는 그 약속을 하심을 지키시기 위하여 오늘도 나는 여호와, 너는 너의 하나님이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려고 라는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사랑이 한 영혼도 잃고 싶지 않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이 불순종과 부정한 것이 섞일 수가 없기에 구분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 아픈 징계를 줄 수밖에 없었던 거룩하심이 그 오랜 시간을 지나도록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라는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시는 인애하신 사랑은 이천 년 전 그 오늘날 하나님의 독생자의 피를 뿌리면서까지 너의 하나님이 되려고 내가 직접 왔다 라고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너희, 너희라는 개인적으로 오셨지만 공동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어, 다시 기억하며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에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네, 민수기는 개인의 정체성이 공동체적 정체성으로 확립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산 증인으로 전 세계로 확증시켜 나가는 공동체의 질서 정연한 영적 행렬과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퇴보도 죽음도 아닌 초심을 잃지 않는 전진하라는 말씀으로 보여졌습니다. 아, 저 또한 삼십 세 만난 하나님을 생각하니 나의 하나님이 되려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시고 지금 이 시간까지 나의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오셨는지를 그 기억들 하나하나 다시 떠오르게 하는 시간이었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한 시간으로 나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를 괴롭히지 말자, 힘들게 해드리지 말자, 나라도 나라도 라는 생각으로 다시 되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시기하고 용서가 안 되고 평생 가슴에 남아있는 미움과 원망으로 우리는 갈등하며 제대로 사랑도 한번 할 줄 모르는 하나님을 힘들게 하지 말자라는 그런 자가 되지 말자라는 깊은 성찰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나의 하나님 또 우리 공동체의 하나님이 되려고 성경을 통해 또 각자의 인생과 삶을 통해 하나님이 나와 어떤 삶을 살아오셨는지를 나의 삶으로 지나오신 하나님의 그 시간들을 다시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친근하고도 친밀한 또 가까운 어, 하나님을 다시 느끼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애굽에서 유월절 양의 피로 목숨을 건진받고 하나님 손에 구출된 시내산에서 예배법과 민간법을 배우고 정결 예배자로서 훈련을 다 받고 모세와 대세, 대제사장 아론과 또 성막의 봉사자들인 레위인들과 열두 지파들의 진을 질서 있게 수립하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하여 가나안 정복을 앞둔 요단강 동편을 보았을 때 그 중간 지점쯤인 바란 광야 가데스라는 곳에서 어, 십사 장까지의 정탐꾼들의 불신앙이 뒷북치는 행동으로 아말렉과 가나안인들에게 주니, 죽임을 당하는 일이 있었죠. 아, 그 직후 오늘 십오 장은 다시 제사에 관한 규례와 안식일에 나무하러 간 자를 처형하는 사건으로 안식일의 중요성을 보여주셨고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법과 계명을 절대 잊어버리지 말라고 꼭 기억하여 내 앞에 거룩하게 살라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라는 것을 사십일 절 한 절에 세 번씩 반복할 정도로 우리 마음밭에 꼭꼭 심어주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십육 장부터는 보면요, 계속 반역과 원망과 불평을 하고 오늘 본문에 분명 옷깃에 술을 달아 말씀을 기억하고 행하라고 했고 그것이 너희가 마음과 눈의 욕심으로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했습니다. 그럼 분명 그들은 옷깃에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 행하기 위해 술을 달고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아, 마지막까지 결국 모압 여인들의 유혹에 음행을 저지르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일 세대들은 다 죽임을 당합니다. 그때가 한 이만 사천 정도 죽었죠. 어떻게 그 위대한 신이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라는 말에 전능과 그 신실하심과 돌보시는 그 자비를 받고도 그럴 수 있는지, 아, 참 한탄스러운 감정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자식들을 슬하에 두신 부모님들이 있을 거예요. 물론 없으신 분도 계시지만 자식을 둔 부모님들은 자식이 불량배들과 어울리다 인생 망칠까 봐 부모가 신신당부하듯 할 거예요. 했을 거예요. 하나님 같은 또 예수님 같은 부모가 되려고, 하나님 같은 목사, 전도사, 장로, 권사, 집사가 되려고, 또 예수님 같은 친구가, 형제가 되려고 하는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또 없는 분도 있었을 거예요. 저는 제 주변에는 있는 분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 민수기에서 두 번의 인구조사에서 요단강 동편에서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이스라엘의 일 세는 갈렙과 여호와 두 사람 외에 남은 이 세들의 명수와 이십 세 이상의 남자만 한 육십만 명이 좀 넘는 숫자로 처음 인구조사 때의 명수와 거의 동일한 숫자가 나왔습니다. 만큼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절대 잃지 않고 싶은 그 창조주여 구원자 되시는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을 엿볼 수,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구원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셨죠. 나의 모든 계명을 잊지 말라고, 기억하게 하는 그 옷깃에 술에 청색끈을 더하라고. 청색끈은 지성소의 덮개로, 덮개의 그 청색이죠. 하나님을 상징하는 청색이었어요. 그 겉옷을 입고 다닐 때마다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지키라고, 준행하라고, 옷에 술을 볼 때마다 하나님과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방종하지 않고 마음의 눈과 욕심에 따라 하나님을 배신하는 음행을 저지르지 않도록 겉옷기에 청색끈을 더하여 달게 하셨고 그들은 했을 것입니다. 그 이후 유대인들은 그럼 그 모든 계명을 한 개라도 잘 지켰어야 돼요. 근데 과연 그랬을까요? 어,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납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하신 말씀이 떠올려집니다. 그들은 계명을 지키지 않고 겉옷, 겉 모양만 그럴싸하게 보이는 가짜 신앙인으로 옷의 술을 어, 사치와 가시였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술뿐만 아니라 문설주에 또 손목에 토라를 붙여놓고 그들은 나는 하나님께 상속받은 자녀야 라고 스스로 믿는 믿음에 걸려 넘어지는 위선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에게 서신도, 서신서도 바울 사도께서 말씀하셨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 네가 돌아서라. 이 말씀을 전한 그 말씀 속엔요, 모세를 대적한, 모세를 통한 어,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을 흉내낸 어, 야넨과 얌블레를 들어 그 애굽에 있는 예, 주술사들이죠. 죄를 중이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마침내 진리의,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다 하셨습니다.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흉내만 내고 사는 어, 교인들, 크리스찬들이라고. 아, 진실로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하여 세상과 구별된 마음과 생각으로 불신자들이 행하는 사랑과 그 착함이 아닌 어, 예수님 같은 사랑과 착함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여 행하고 사는가? 아니면 흉내만 내고 경건의 능력은 어, 없고 <laughs> 다른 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타나는 어, 그 순종의 결과인 하나님의 그 신비한 경험을 맛보지도 못하고 사는가? 아니면 그렇게 살고 있는가? 예, 다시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살고 계신 분이 있으라고 믿습니다. 어, 유대인이 아닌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우리들은 본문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기 위한 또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한 술은 주로 목걸이죠. 우린 십자가 목걸이를 예, 달고 또 집안에 어, 액자 말씀이 붙어있, 어, 써있는 액자나 예, 탁자에 진열로 놓죠. 뭐 혹여나 나는 장식만 주렁주렁 꾸며놓고 정작 하루하루 삶의 고난에 매여 걱정과 근심에 쌓여 주님을 생각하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는 것은 몇 번이나 실행하고 있나. 우리의 말과 표현이 부족하여 소통이 안 되어 갈등을 빚이고 사느라 눈앞에 당장 해야 할 일에 쫓겨 사느라 과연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십자가의 주님을 몇 번이나 기억하고 주님을 몇 번인, 어, 주님의 말씀을 몇 번이나 실천하고 사나 생각하게 됐습니다. 물론 도움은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목에 걸린 십자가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른 겨울밤 성령 체험으로 <laughs> 회심하고 거듭난 그날 이후 하나님이 눈에 띄게 하는 십자가가 목걸이를 어, 어, 십자가 목걸이를 남편과 같이 커플로 하고 싶습니다. 눈에 띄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기도했는데 삼 년 만에 어느 날 어, 지금 걸고 있는 예수님이 계신 남녀 커플 십자가가 눈에 띄었습니다. 띈 그날 사거라 라는 주의 목소리가 들릴 듯 했고 저는 샀습니다. 예, 그렇게 산 이후로 지금까지 한 번도 풀어보지 않았어요. 음, 매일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심을 기억하느라고요. 어, 그리고 또 집안에 온통 곳곳에 저도 십자가가 있고요. 뭐 말씀이 좋아서 좋아하는 말씀들 등으로 또 예수님 얼굴, 예, 그림 액자가 <laughs> 예, 사방에 있습니다. 음, 그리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잊지 않으려고 하나님과 함께한 일과 함께한 그 순간들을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글로 적어놓는 습관이 있습니다. 어, 때때로 다시 읽으면, 어, 나의 현재 신앙의 상태를 점검해 보기도 하고 나에게 베푸시고 함께 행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 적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어, 뭐 그렇다고 내가 하나님께 썩 마음에 차는 삶을 살고 있을까요? 그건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laughs> 하루하루 천국 입성에 준비된 자로 살아가려고 노력할 뿐입니다. 어, 다음 주부터는 고난주가 시작됩니다. 저는 삼십 년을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사순절 기간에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시간들로 금식도 하고 절제 시간을 보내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주님을 닮아내는 변화된 사람은 보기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극히 소수의 분들만 변함없는 성장기를 밟는 것을 보았고요. 어, 그래서 저는 믿음의 힘은 기억이다 라고 이 기억에 대한 굉장한 능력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적어도 저의 경험으로도 그랬고요. 왜 또 드라마 보면, 영화나 드라마 보면 어, 주인공들이 전쟁에 나가거나 환난을 맞아 생이별을 할 때, 또 헤어질 때 절대 잊지 말라고, 아니면 내가 꼭 찾아오겠다, 아니면 꼭 만나자 어, 하면서 목걸이나 팔찌를 묶어주죠. 어느 영화에서는 허벅지에 소중한 끈을 묶어주더라고요. 어, 예를 들어 또 아기를 버리거나, 어, 이렇게 키우지 못해서 생이별할 때 반지나 하트 모양의 조각을, 어, 반조각 내어 각각 하나씩 간직하고 훗날 얼굴을 못 알아보더라도 그 반쪽난, 어, 조각을 맞춰, 맞춰볼 때 뭐 감격이 넘치는 상복을 또 보지 않습니까? 어, 그게 무엇, 무엇인지 생각해 보아요. 어, 기억하라고, 나를 잊지 말라고, 우리 꼭 만나자고 그런 거 아니겠나 생각합니다. 바로 그 기억을 붙들고 사는 거죠. 어, 나빌레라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굉장히 저는 감동스럽게 봤는데요. 어, 그 나빌레라는 나비같이 날안, 날른다 뭐 그런 뜻의 나빌레라인데, 알츠하이머에 걸린 칠십 대 할아버지가 어, 죽기 전에 평생 소원이었던 발레를, 그것도 백조의 호수를 하고 싶어서 다른 주인공 청년, 어, 발레리나에게 발레를 배우고 공연을 합니다. 공연 도중에 혹시나 기억이 멈추면 어떡할까 할아버지가 걱정을 많이 했어요. 두려워했어요. 근데 할아버지의 발레 선생인 청년은 할아버지 걱정 마세요. 두려워 마세요. 할아버지의 몸이 기억할 거예요. 라고 했어요. 그런데 정말 기적같이 백조의 호수를 공연하다 기억이 멈춘 그 순간 점프를 날아야 하는 할아버지의 몸이 기억하고 백조가 되시는 그런 공연을 성공적으로 해낸 감동이 넘치는 드라마를 보았습니다. 아, 기억을 잃는다는 것은 그만큼 모든 가족과 지인들에게 아프고 슬픈 이름을 또 느껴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잊을 수 있을까 또 생각하게 됐습니다. 몸이 기억하는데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들 마음에 믿음이라는 씨로 심어주셨는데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그런 우리의 하나님은 민수기 즉 이스라엘의 광야의 여정을 통해 특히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나의 아들 예수를 보냈다. 예수의 피로 너의 죄가 사함받았다. 그러니 너는 보혈의 십자가 라는 수를 너의 심장에 붙이고 기억하라. 매일 기억하라. 예수가 너를 살렸다. 나 여호와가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본문을 통해 또 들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불순종과 부정이라는 두 측면에 맞서서 이겨야 하는 다른 두 가지 의미를, 의미를 보았습니다. 감사와 기억이라고 봅니다. 감사와 기억의 의미를 생각하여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첫째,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명백한 사실과, 둘째는 나의 하나님이 되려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으로 나를 살리셨다는 것과, 셋째로는 예수를 통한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으로 행하는 것과, 넷째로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매일 기억하여 퇴보가 아닌 전진하는 믿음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을 허락받고 이 종말의 시대에 살아간다는 것은 더욱더 창조주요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십자가를 감사하며 기억하고 살아내는 믿음이어야 하고, 거룩한 믿음의 힘을 키워가는 기억은 성령 충만하여 변함없는 믿음의, 어, 믿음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상처와 고통들을 되돌아보지 말고 나의 하나님 되시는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신 거룩한 십자가의 사랑만을 기억하며 매일 바라보며 앞만 보고 정결하게 전진하되 질서 정연한 공동체의 하나됨으로 전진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이 멈추라 할 때 멈추고 가라 할 땐 가고 영혼을 돌보라 할 땐 돌보고 영적 싸움에 기도의 손을 들라 할 땐 기도를 들리우고 사랑으로서의 띠 띠고 오늘도 전신 갑주로 영적 갑옷을 입고 승리의 깃발을 향해 전진하라고 하십니다. 아, 돌아올 고난 주간을 기다리며 십자가의 보혈이 다시 내 마음에 뿌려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아, 우리 자신을 성찰하는 새롭게 변화를 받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각자의 타고난 정체성대로, 다른 말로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하나님 품에 안기어 하나님 손에서 경건의 능력을 부어받아 살 수 있는 주의 작품들이 되시어 주의 몸이라는 공동의 정체성을 복음의 빛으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가정이 되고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힘은, 능력은 어, 기억으로 끝까지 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어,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생각을 따라 살아내는 기억으로 날마다 새롭게 어, 변화되어 어, 그 믿음의 힘을 키워가는 진짜 크리스찬이 되어 또 진짜 교회가 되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내는 주의 작품으로 축복받는 영원한 상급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며 그렇게 쌓인 믿음의 힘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충만하여 지는 자들의 공동체, 그런 공동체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하나님 되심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다시 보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을 통해 보여주신 변함없는 사랑, 포기하지 않으시는 불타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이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종일토록 동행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더욱 간절히 간절히 바랄 것은 이 시대의 혼돈과 공허로 영혼들을 공격하는 악한 세상 속에 사는 우리들에게 평생 잊지 않는 십자가의 사랑만을 기억하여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기억하여 주께 영광 돌리는 승리하는 삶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을 통해 존귀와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높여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